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팔공산 자락에 있는 미륵존불사 천정갑입니다. 오 분 후에는 저에 대해서 말씀을 올릴까 합니다. 저의 어, 안태 고향은 영천입니다. 경북 영천입니다. 제가 태어날 시절만 해도 두메산골이고 전기가 들어오지 않은 그런 음, 벽지의 그 골짜기였는데 지금은 개발도 되고 그 앞으로 고속도로도 지나다니고 또는 지방도로도 어, 개통이 되어가 포장이 잘 되어서 지금은 차도 많이 다니고 아주 교통이 편리하다 보니까 어, 지금은 어, 촌이지만 어, 사람들이 편하게 살게 돼 있고 또 땅값도 또 과거에보다 많이 올라서 평당에 지금 어, 몇십만씩 어, 하는 그런 정도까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제가 십 대 후반에 제가 무명 가수 생활로 어, 서울서 가수 생활을 좀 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청운의 꿈을 안고 어, 가수 생활을 했지만은 제가 끝까지 잊지 않고 어, 전속 레코드, 레코드사에 전속으로 있다가 제가 어, 아무 말도 없이 고향에서 어, 누님이 조카가 또 어머니 아프시다 해서 데려온 바람에 제가 서울에 있다가 어, 대구에 내려오면서 어, 다시는 올라가지 못해서 어, 가수 생활을 어, 그만하고 어, 대구에서 어, 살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무명 가수 생활을 하면서 어, 고향, 고향에 있는 부모님의 전지를 제가 그때 당시만 해도 어, 철이 없어서 어, 형님이나 어, 어머님한테 때를 졸라서 어, 조금씩 조금씩 팔아가다 보니까 수천 평을 어, 팔아 어, 가서 제가 그것을 생활비를 쓰고 여러 가지 용도로 썼습니다. 그걸 쓰면서 그걸 지금까지 갚지 못하고 또 과거에 또 잘 살 때 돈도 또 충분히 버릴 때 갚지 못하고 그걸 잘 필요하다 보니까 세월이 흘러가 버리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항상 그것이 가슴에 짐이 되었는데 내가 이제는 그걸 갚아야 할, 하겠다 할 때는 그것이 잘 처리가 안 되고 또 돈을 벌 때는 또 그런 마음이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세월은 유구, 유구하게 흘러서 모든 것이 이제 결산할 때가 오다 보니까 얼마 전부터 제가 이제 기도를 하거나 어디 처리하러 가다 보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나는 원래는 처음에는 조상 제자길로 접어들었다가 어, 그 다음에는 하늘 제자로, 천상의 제자로 이렇게 바뀌었다 합니다.
누구나 다 조상의 제자, 제자길로 거의 다가 조상의 제자, 제자입니다. 원래 그게 또 맞고 타당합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내는 제자는 특별하게 있다 합니다. 수천 명 중에서 한 명이 발탁돼 가지고 그 유지하는 경우가 있다 하-, 합니다. 그래서 저도 우여곡절, 곡절을 많이 겪으면서 이렇게 갔다가 저렇게 갔다가 하면서 우왕좌왕하면서 오늘까지 오는 그 과정에 조상의 길을 갔다가 또는 마의 길을 갔다가 하늘의 길을 갔다가 또, 또 낙방의 길을 갔다가 그러면서 헤매면서 오늘까지 오고 있는 그런 제자입니다. 하늘에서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조상의 제자로 가는 것도 좋은데 조상의 제자를 가면 원래 내 명이 또 단명이다 보니까 조상에서는 생사윤회 명부를 수정을 할 수 없으니까 제자를 맡는다 하더라도 이, 삼 년 있다가 제자를 또 생을 마감해야 하고, 그리고 또 하늘에서 제자를 쓰려 하니까 또 조상에서는 천씨 가문의 조상에서는 우리가 제자를 내서 우리가 쓰려 하는데 안 줄라 하고 그런 것이 좀 있었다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래 일을 하면서 하늘에서 하신 말씀들이, 제가 잘 살 때는 그 노바 전지 팔아먹은 것을 갚지 못하고 지금 와서 그거를 갚아주려 하니까 또 돈이 안 돼 갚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늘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돈을 벌어서 노바 전지를 사줬더라면 장담이 있었다. 왜 그런가 하니까 내가 돈을 좀 많이 좀 벌어서 도와줬다 하면 아무래도 고향에 형제나 조카나 또 명의 또 단명을 했을 것이다. 그것을 팔아먹고 제자가 지금까지 갚지 않고 또 제자길로 간부를 해서 하늘에서 그걸 계산해서 아무래도 어 생명은 좀 더 살게끔 연장해 주었다. 이 세상이 공자이기 때문에 하, 제자라, 조상의 제자 갈 것을 하늘 제자로 바꿔서 갈 때는 다 계산을 해 주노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래서 그러나 나중에 돈을 벌면 그래도 육신의 형제니까 육신의 또 친척이고 또 조카고 하니까 나중에 돈을 벌어서 언제든지 때가 돼서 도와줄 때 있으면 도와주면 되는 것이지, 그거 과거지사에 팔아먹는 것은 과거지사의 이야기고 지금은 그만큼 대가를 다 해주었노라. 돈은 설령 도와주지 못했다 하더라도 후손들, 그 가문의 조상들 다 좋은 데 보내주기도 하고 또 명도 없는 명 지금까지 많이 수십 년 살려주었으니 대가를 충분히 해주노라. 그러면서 또 하는 말씀들이, 천씨 가문의 후손의 몸을 우리가 어, 빌렸을 때는 조상의 제자를 우리가 하늘 제자로, 제자로 바꿨을 때는 충분히 대가를 치르는다. 그리고 그만큼 대가를 해주고 그렇게 제자를 쓰는 것이지 함부로 우리가 쓰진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항상 이야기가 이제 물어보면 어, 우리가 백씨가 계십니다. 저는 육남매의 에, 다섯째입니다. 위에 누님이 둘이고 저는 사, 사형제 중에서 어, 다섯 번째 에, 에, 태어났습니다. 제가 다섯 번째인데 저는 네 살 때 아버님 돌아가시고 어, 모친 슬하에서 어, 형님 슬하에서 누님 슬하에서 그렇게 크고 자랐는데 항상 그분들이 하신 말씀들이 어, 백씨 원래는 벌써 데려갔어야 하나 우리가 조금 더 살려주고 우리가 때가 되면 데려간다. 그러니 우리가 데려갈 때는 경운기 사고로 데려갈 것이다. 그러니 때가 되면 우리가 경운기 사고를 데려가는데 살려주는 데까지 살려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떻게 에, 데려가냐 물으니까 어, 운명이 다하면 반드시 데려갈 때는 우리가 경운기 사고 언덕에 널지든 뭐 다리에 널지든 경운기로 해가 우리가 사고로 우리가 데려갈 것인데, 그리고 반드시 제자는 상이 날거든. 고향 그 연락 오도 가지 마라. 왜 그런가 하니까 제자는 천지 제, 어, 가문의 조상의 저 후손을 태어났지만 아, 몸값은 다 갚아줬고 육신의 값은 다 계산해 줬는데 제자는 그냥 인간의 정으로 남아있는 형제일 뿐이지 어, 거기에 상문에 난다 해서 제자는 가, 가면 되지 않노라. 가지 말고 그냥 부지만 해주라. 그 대신 가도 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것이 이제 몇 년부터 그런 이야기를 여러 번 해도 뭐 설마 그렇겠나 그렇고 이제 말았는데 한 열흘쯤 조카한테서 전화가 오셔가지고 아버님 별세를 했다. 그래서 어떻게 돌아가셨냐 물으니까 아버님이 경운사고로 돌아가셨다. 이렇게 전화가 오셨어요. 그래서 하늘에서 하신 말씀, 그리고 또 저승의 사제들이 와서 한 말씀들이 결과적으로 세월이 흘러가서 보니까 그분들 말씀이 다 맞아요. 우리가 분명히 데려갈 때는 경운사고로 데려간다. 그리고 어, 그 형이 가고 나면 또 갈 사람이 있다. 그러나 제자는 더 이상 개입을 하지 말라. 생사에 관련된 것은 하늘에서 주관할 것이고 본인들이 살려달라 하지 않은 이상 아무리 살려달라 한다 하더라도 친척이든 가족이든 하늘의 명이 떨어지지 않는데 제자가 함부로 남용을 하면 제자가 대신 저승을 가야 하는 그런 것이 있으므로 제자는 그냥 초월해서 그대로 따르라, 하늘의 뜻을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해서 제가 백씨의 상문이 난데 불구하고 참여하지를 못했습니다. 육신으로 보면 제가 어, 상주입니다. 제 위에 백씨니까 제일 맏형이지요. 마땅히 이제 참여하는 것이 맞으나 또 하늘의 뜻이 그렇고 해서 가지를 못하고 조카들한테 미안하다, 가지를 못해서 미안하니 이해해달라 하고 부짐을 하고 가지를 못했습니다. 이 생사윤회의 일을 하다 보면 내 몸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은 때가 있습니다. 조상의 제자 같으면 반드시 찾아가서 상주 노릇도 해야 되고 일처리도 해야 하나 하늘의 일을 하고 하늘 제, 제자 몸으로 바뀌다 보니 조상의 일에 그 관여하지 못하고 가지 못하게 해서 참여를 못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며칠 동안 있었는데 어, 하루는 내가 이렇게 저녁에 늦게 저녁을 먹고 있으니까 육신의 백씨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혼백이 되었으니까 저한테 찾아왔었어요. 찾아와서 이런 말 저런 말 하더라고요. 또 살았을 때는 내가 동생인 줄 알고 또 어떤 말이든 이런 말이든 저런 말이든 하고 했는데 내가 죽고 보니까 내가 동생이 아니고 할아버지더라. 할아버지란 것은 조상의 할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의 할아버지더라. 그런 명언을 말씀하지 할 수는 없으나 그냥 할아버지로 표현을 합디다. 그래서 많이 미안하다고, 내가 형제인 줄 알고 내가 그동안에 나도 모진말 했던 거 그거 다 잘못했노라고 그걸 사과하고 가야 된다고 찾아왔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동안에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와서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그 장례 치른 동안에 우리가 장례 발인할 때까지 매를 몇 번 올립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찾아와서 저한테는 그 장례 기간에 매를 올린데 불구하고 나는 한 끼도 나는 먹은 입에 댈 수 없었다. 먹을 수도 없었고, 어, 내가, 어, 저녁에 밥을 한 끼 먹는데 와서, 어, 이 밥 한 끼를 좀 먹고, 먹고 가고 싶다 하면 찾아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밥을 이 한 끼를 먹고 가라. 그래서 이 밥 한 끼를 먹고 가라 했는데 그 밥 한 끼를 먹고 가면은 다시는 밥을 먹지 못한다. 그러면서 나는 저승길로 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밥을 한 끼 들고 드시고는 이제 금방 가신 줄 알았더만은 며칠 동안 저한테 이렇게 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있다 보니까 저도 몸이 좀 안 좋고 몸이 많이 아파서 좀 많이 힘이 들었었어요. 저는 이제 이 조상의 제자 아니다 보니까 몸이 영가나 이런, 이런 사자나 귀신을 몸에 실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육신의 형이 와서 식사를 함께 하겠다 하는데 그것을 거절할 수 없어서 식사를 함께 같이 내 몸을 실어서 밥을 먹다 보니까 어, 그분은 그래도 함께 드시고 그래도 인, 인도 한세길 가든 저승길 간, 가든 며칠 머물다가 가셨는데 저는 그 후유증으로 많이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어, 적거에 매지 않고 고통스럽지 않고 저승길로 간다 하니까 그보다 더 좋은 일 없고 하늘에서 그래도 육신의 형제라고 해서 과거에 노마전지 팔아먹는 그 대가를 다 계산해서 좋은 대로 보내신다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혼백이 몇 개 있습니다. 저승길로 가는 혼백이 있는가 하면 재판받으러 가는 혼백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이 구천에 남아서 또 의무를 해야 할 그런 혼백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인도 환생 가는 그런 혼백, 혼백은 인도 환생길로 가고, 어, 나머지 남은 혼백은 그분의 또 자기 소임이 있다 합니다. 자기 소임을 하고 또 자기는 가겠노라고 그 이야기를 하고 갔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영가가 있니 없니, 귀신이 있니 없니, 사자가 있니 없니 하지만은 세월이 흘러가서 우리가 저승 갈 때 되거나 죽거나 하면 정말로 저승도 있고 현생도 있고 후생도 있으며 삼라만상이 존재한다는 것을, 이 세상에 없는 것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알게 됩니다. 우리가 젊고 힘이 남을 돌 때는 내 혼자서 모든 것이 다 되는 것 같지만 그것 또한 하늘의 뜻이 있고 조상이나 도와준 분들의 뜻이 있고 가오 있기 때문에 모든 게 이루어진 것이지 혼자서 이루어진 것 없다는 것을 세월이 흘러가면 다 알게 되고, 또 세월이 흘러가면 또 모든 걸 알지만 늦어서 못 할 때도 있습니다. 젊고 힘이 있을 때 많이 깨우치고 많이 생각해서 후회스럽지 않게 저처럼 부모 형제한테 불효하고 나중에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부모 형제한테 잘하고 가족한테 잘하면서 사회생활 열심히 하다가 우리가 갈 때는 후회가 남지 않게 그래 살다 가는 것이 안 좋겠나. 형님도 어, 저 걱정도 많이 하고 사회생활 할 때는 동생 걱정 많이 하고 그래 가신 줄 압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형제란 인연을 맺어오는 것도 보통 인연이 아닐 것이고 부모 자식 형제도 보통이 아닐 것이며 사회 인연도 보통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인연 흘러갈 보내지 말고 좋은 인연 좋은 인연대로, 나쁜 인연은 나쁜 인연대로 잘 골라서 후회 없이 사시고 후회 없이 하다가 생을 마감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언젠가는 가야 하니 갈 때 가더라도 한스럽지 않게 후회스럽지 않게 살다 가심이 좋지 않겠나. 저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저는 부모 형제한테 잘못한 것을 지금까지 많이 후회하고 지금도 후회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